학교 동창 하나가 여기 기도실에서 만나러 왔대. 그래서 내가 누구, 누군데요? 하게, 아니 몰라요. 그냥 나가보면 안다고 뭐 자기 이름을 안 대더라 그래. 그래서 나는 국민학교 동창이 뭐 끝순이 아니면 말순이겠지 이 생각에 하고 끝나고 나갔더니 이 기도실에서 덩치가 이만하고 체격이 이런 남자 하나가 서서 야 허북나이 그러더라고. 깜짝 놀라가지고 내가 아니 누구시죠? 누구긴 뭐 누구니 밤낮 너한테 얻어 터진 동식이지. 걔는 남자 깡패고 난 여자 깡패랬거든. 둘이 붙으면 반 죽는 거야. 아주 운동장에서 난리 났어요. 그런 말종의 인간을 하나님이 붙으셨잖아. 잡으셨잖아. 땡기셨잖아. 엎었다 제꼈다 했어요. 환난과 시험을 얼마나 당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내가 관내마다 부르는 성가가 있어요. 한많은 세월은 흘러갔네. 고난과 슬픔도 떠나갔네. 역경의 시험도 끝이 나고 눈물의 골짝도 지나갔네. 이제는 하늘에 무한한 그 영광이 너에게 나에게 다가오네. 고해와 대해도 다 건넜네. 마귀도 사단도 물러갔네. 병마의 세력도 깨뜨리고 소망의 기쁨이 넘쳐나네. 가고파 그리운 주님의 그 세계 보고파 그리워 열두 진주문. 어제는 과거로 지나가고 오늘은 현재가 은혜롭네. 내일은 미래에 닻을 달고 저 하늘 향하여 노를 젓네. 그리운 주님의 사랑의 품에 안겨 영원히 영원히 거기 살리. 그 누가 뭐래도 나는 좋아. 주님이 날 사랑하시는데 하나님 자녀의 특권 받아 천국의 왕자와 공주 됐네. 이 생의 축복과 내 생의 약속 안에 주님과 더불어 행복하리. 한많은 세월이 지나갔어요. 고해와 대해도 다 건넜어요. 그런데 내가 팔십네 살까지 살 줄은 몰랐죠. 어떤 교회에서는 집회 신청했다가 나이 듣고는 취소했어요. 늙은이 불러다 송장 칠라냐고.
나는 하루 서울에서 아침 예배 드리고 대구에서 낮 예배 드리고 부산에서 저녁 예배 하루 천리를 세 차례 설교한 사람이요. 이번에 나오니까는 미국에서 화이자 예방주사를 두 대나 맞고 나왔는데도 여기서 또 검사 피씨알을 말해서 했었어요. 격리했어요. 격리하는 동안에 기도하게 하시고 준비하게 하시고 성경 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끝나니까 월화수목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집회를 나가게. 이제 코로나 기간이기 때문에 그런 성회는 못하니까요. 하루씩이라도 막 주, 주말도 주초도 없어요. 주일날은 아침 예배 저녁 예배 따로 두 교회 다니지만요. 그렇게 하면 주님이 말씀을 증거하게 하셔서, 아, 내가 한국에 일 년 반 만에 코로나 때문에 육 개월마다 나와서 육 개월 있다고 하는데 일 년 반 만에 나왔더니 하나님이 또 이렇게 쓰시는구나 생각해서 너무 기쁜 마음으로 왔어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세월이 우리를 기다려 주지를 않아요. 오늘 우리 생의 마지막일지도 몰라요. 그래서 오늘 중요한 시간이고 아름다운 시간이고 소중한 시간이에요. 그래서 오늘 오늘 오늘을 현재 현재 현재를 이 시간 이 시간 이 시간이 바른 자세 바른 마음 바른 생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성경을 중심으로 하고 성령의 감동을 받아가면서 온전한 신앙생활을 할 때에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우리 주님 우리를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좋아서 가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어지는 믿음을 주셔서 이 시간까지 왔고 앞으로도 우리는 아무것도 알 수가 없잖아. 내일 일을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하는 건 단 이 시간이 내게는 가장 소중한 시간이다 생각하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미 받은 구원이 성취하기까지는 우리가 조심스럽게, 참 조심스럽게 지금까지 잘못 살아온 거 너무나 많고 허탄한 짓하고 정말 주님 마음에 들지 않은 짓하고 가식되고 외식되고 너무 잘못한 게 많으니 매일매일 회개 열매를 맺어가면서 연한 순 같고 그러듯이 욥이가 말한 대로 이 훈련을 받은 후에는 이 단련된다면 내가 순금이 정금이 되어 나오리라 이래 말한 것처럼 섞인 것이 없는 순수한 마음, 우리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자신을, 그게 은혜를 깨닫는데 뭘 깨닫는, 내가 아무것도 아니다. 결국은요 뭘 깨달은 거니, 아 내가 뭐 제법 뭔 줄 알았더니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걸 알게 됐어요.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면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는데 우리 인생은 풀이고 꽃이야. 영광이 꽃이요. 아무것도 자랑할 것 없다 이거지. 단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다는 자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압니다. 그러니 이런 시간을 가지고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과 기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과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정말 진실된 마음으로 믿음의 생활을 하지 아니하면요, 인자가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했잖아요. 이 코로나 때문에 사람의 믿음을 볼 수가 있어요.
귀찮아졌고 교회 안 나가도 예배 드리네. 자빠져서 예배 뭐 인터넷으로 본다고 누워서 예배, 뭐 먹으면서 예배, 전화 받으면서 예배. 그건 예배가 아니야. 그건 발광이지. 신령과 진정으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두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그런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